<laughs> 네.
네.
와.
우와.
와, 손바닥이 있네.
<laughs>
빵. 빵. 와. 왜 많이 먹을게요?
네, 면 더 있어요. 원하면 더 줄게요.
다 먹으면 다 안 먹어요.
포도 이제 몇 개 있어요?
셋.
하나 먹었으면 몇 개가 남지?
두 개.
맞아. 두 개 중에서 하나 또 먹으면 몇 개가 남아?
아, 하나 남아.
어? 하나 나머지 하나 다 먹어버리면?
어구.
<laughs> 어디 갔어?
뽀개 있어.
준이 뱃속에 있지.
과일 고대기 꽃이 이 꽃이 귀여워요. 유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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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유유유 구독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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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구독
<laughs> 이건 뭐 칠하는 거예요?
이건 소방차.
소방차는 뭐 하는 차예요?
불불 오 갖고 싶을 저예요.
불을 끄는 차예요?
네.
소방차는 무슨 색깔이에요?
빨간색이에요. 응?
치우고 있어요. 구멍 있으나 참 있었어. 이 애벌레 다 먹어?
아니, 이 애벌레는 자라서 나비가 되는 거야. 신기하지?
움직이는 거 봐.
움직이. 어제보다 커진 것 같아, 애벌레가.
여기 움직이는 거 봐.
어디 봐봐.
여기.
움직여? 봐봐. 드디어 나비가 태어났습니다. 박수!
박수.
<laughs> 보이시나요?
안녕. 너비고. 똑똑똑. 여기는 식당이야.
나비가 뭐 하고 있어?
응. 날개 좀 봐.
날개 예쁘다.
날개 예쁘다. 나비가 튀어났네.
우와.
나비가 튀어났네.
나비가 엄마한테 인사하고 있어. 안녕.
안녕.
진짜 귀여워. 나비가 발을 떠는 것 같아. 손 가만히 있어봐. 어! 어! 날아갔다. 안녕. <laughs>
하늘에 안 떠나.
갔다. 이리 와, 나비야.
오, 됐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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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됐다. 아, 날아간대.
오, 안녕.
안녕.
갔어?
여기 있어. 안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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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간다. 이름이 뭐예요?
나, 돈이.
몇 살이에요?
3살.
네.
3살. 3살.
맞아요. 그럼 준이는 누구랑 같이 살고 있어요?
3살. 엄마라고요.
또 유치원에 누구누구 있어요?
선생님들이랑 친구들.
유치원은 뭐가 제일 재밌어요?
아, 장난감.
준이랑 친한 친구 이름이 뭐예요?
네. 그래.
유치원에서 배운 노래 있어요?
네.
도니킴, 도리킴, 도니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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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도니킴에서.
아, 유치원에서 먹을 것도 줘요?
아, 네.
뭘 줘요?
강키드,
어떤 간식?
키드,
또?
사과도, 네.
사과도 줘요? 또요?
아뽀,
아뽀! 아뽀! <laughs> 애뽀 줘요?
아뽀, 아뽀.
그럼 더운 날에는 뭐 줘요?
네?
더운 날.
사탕.
사탕을 준다고요? 에이, 사탕은 안 주는데.
줘요. 사탕, 선생님도 사탕 두 개 줘요.
사탕을 준다고요?
사탕, 선생님 두 개가 사탕 두 개 줘요.
진짜요?
네. 엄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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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엄마.
그러면 응급매려?
응.
어, 해.
사?
소, 소.
네.
오, 맞았어. 또 소 하나 더 찾아주세요, 소.
내 사루, 이따루, 나타루.
이게 돌멩이에다가 색칠해가지고 예쁜 동물들 만들어주는 거야. 멋진 동물들. 할 수 있나요?
많이 있어요?
많이 있어. 한 4개 있는 것 같아. 하나, 둘, 셋, 4개.
제가 뜯어볼게요.
네, 준이가 뜯어봐요.
여기 뜯어야 된대요. 우와! 뜯어졌어, 혼자.
혼자 했어요? 돌멩이 하나를 선택하세요. 어떤 돌멩이 할 거예요? 돌멩이 하나 선택해봐요.
이거.
이거요? 오케이. 그 다음에
깨꼬티, 깨꼬티, 깨꼬.
준이 엄마 이거 만들었어요.
뭐?
짠. 뭐?
아빠 오늘 이거 같이 하자.
그럴까?
어.
어, 뽁뽁 터져.
응. 오, 재밌어.
재밌어? 준이 엄마 퀴즈 할게.
응?
꼬꼬댁 닭은 동물일까, 식물일까?
동물,
그럼 꼬물꼬물 애벌레는 동물일까, 곤충일까?
곤충,
나무는 곤충일까, 식물일까?
식물,
악어는 식물이야, 동물이야?
동물, 바다에 사는 동물.
어, 어. 엄마 궁금한 거 있어. 들어보세요.
응?
준이는 사랑이 뭐라고 생각해?
아?
사랑.
태양,
사랑이 뭘까?
토끼. 그러니까 토끼야, 토끼.
토끼야? 그러면 행복이 뭐야?
선물이야, 선물.
그럼 준이는 엄마 아빠의 뭐예요?
보물.
맞아.
아.